안녕하세요. 이주한 재즈 쿠킹. 지금 벌써 오 회까지 왔네요. 아, 여러분들 진짜 계속 이렇게 열심히 봐주시고 또 열심히 like를 눌러주시고 아, 또 이렇게 구독도 해주시고 너무나 감사합니다. 아, 전 대단히 그 exciting 돼 있고요. 지금 오늘 오 회도 많이 준비되어 있지만 아, 여러분들 또 의견 있으시면 꼭 댓글 남겨주세요. 아, 뭐 좀 더 늦은 시간에 했으면 좋겠다. 좀 더 일찍 했으면 좋겠다. 또 뭐 음식 이것도 해주세요. 재즈에 대해서 이거 더 알고 싶어요. 전 재즈 관심 없어요. 뭐가 됐든 저는 아, 여러분들 뜻을 맞춰주고 싶습니다. 이 이주한 재즈 쿠킹에서. 아, 또 잊어버리지 마시고 재밌으면 또 친구들한테 꼭 이주한 재즈 쿠킹 한번 보라고 아, 제 사이트 좀 쉐어 해주시고, 네, 그리고 이주한의 재즈 쿠킹에서는 꼭 재즈만 이야기 안 합니다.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많은 주제 이야기할 거고 그 주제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저는 그냥 재밌게 하고 싶습니다. 이거저거 다. 그게 재밌지 않아요? 재즈처럼. 그리고 또 이주한 재즈 쿠킹에서는 다양한 게스트가 올 겁니다. 그게 뮤지션이 됐든 패션 디자이너가 됐든 운동선수가 됐든 연예인, 과연 내가 연예인 모셔올 수 있을까? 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제 친구만 오지 않을까요? 자, 이주한 재즈 쿠킹, 우리 더 이상 기다리지 말고 여러분들 우리 한번 계속 이어가죠. 이때까지 재밌었으면 오늘도 왠지 재밌게 준비가 됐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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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주한 재즈 쿠킹. 오, 오늘은 재즈 부부 시리즈예요.
요,
재즈 부부. What the hell is it? 재즈 뮤지션 둘이 결혼해서 부부가 됐어요. 근데 더 중요한 거는 아, 내가 진짜 소중하게 생각하는 두 뮤지션을 모셨습니다. 이지영 씨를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재즈 피아니스트 이지영입니다.
아, 우선 이지영 씨는 어, 재즈 피아니스트, 또 엄마도 하고 또 이제 대학교에서 전임 교수도 하시고 어, 요리하는지 안 하는지 모르겠어요.
네. 네.
한, 한 번도 여쭤본 적이 없어요. 아, 그 다음에 제 음반 이번에 삼월 육일 아, 나올 음반에 두 분이 또 참여하셔갖고 피아노, 베이스 이렇게 해서 재즈 베이시스트, 어, professor, 그 다음에 일 인체 유튜브 채널 이름은 Jazz Knobs.
최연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분들은 좀 그럴 거야. 하, 뮤지션 둘 너무 행복하겠다. 당연히 그러시겠지. 근데 또 너무 어려울 수도 있겠다. 왜냐면 부딪히는 게 많으니까. 뮤지션이라 그러면 사실은 우리가 제일 떠오르는 게 emotional하게 좀 있지 않아? Up down이?
예민하고
예민하고.
맞아요.
그건 있죠.
감정적이고.
확실히 있어요.
자, 그래서 둘 중에서 우선 바로 시작하자 우리. 지영이, 은창이 누가 더 예민해?
저요.
은창 씨가 더 예민해요.
어, 진짜?
<laughs> 네.
저 굉장히 예민해요.
네.
오.
예민한 사람들 책도 샀어요. 제- 제목이 뭐였지?
Oh my God. 그, 그 이름이 뭐야?
Sensitive, highly sensitive people.
어, highly sensitive.
We're sorry, the number you have dialed is not in service at this time.
어려서부터 그랬던 것 같은데 누구랑 무슨 이야기를 하고 그러면 그 대화 같은 게 머릿속에서 계속 돌아가요.
음.
집에 있어도. 그게 돌아가면 이제 뭐가 있, 있냐면 이제 상황극이 계속 발전되는 거죠. 그래서 그 사람은 주한 형이랑 무슨 얘기를 했는데 아씨 내가 그때 왜 그 얘기를 안 했지?
음. 음.
이러면서 이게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면서 계속 연장되고 있으니까 네, 머리가 피곤한 거예요.
머리가 아픈 거야. 그러니까
근데 그게 원래 highly sensitive한 사람들 특징 중에 하나래요. 네, 네.
진짜? 내가 봤을 때 그냥 highly crazy 같은데.
음.
아, 이거 내가 지금 이렇게 얘기했을 때 벌써 이게 도는 거지 지금 벌써.
Sensitive and crazy한 거. 그런 거지. 그럼 집에 가가지고 아, 형 왜 그런 얘기를 했지?
지금.
이러면서 나 싫어하는 거 아니야?
아,
아, 내가 그때 팍 받아쳤어야 되는데 이런 생각을 계속 하게 되는 거예요.
아, 음. 내가 몰라 이, 이런, 내가 윤상을 그렇게 잘 알진 않지만 내가 우리나라 처음 들어왔을 때 윤상이 나의 그 내가 처음 세션한
네,
네.
네, 네, 네.
세션 해준 뮤지션이었어. 윤상도 뭐 incredible한 intelligent하고 좀 highly sensitive 하긴 해.
음. 네, 맞아요.
뭐 highly sen- 잘 아냐 자기도.
저는 개인적으로는 모르는데 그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어. 아 그리고 이렇게 좀 자기 같은 성향이 좀 있는 것 같아.
굉장히 센시티브 하시다고.
highly sensitive한 생각.
제가 살이 빠졌을 때는 닮았다는 얘기도 들었는데
어, 어.
그리고 저는 이제 사회생활을 하기 위해서 그런 거를 하는 방법은 체득을 했지만 그걸 수행하고 있는 동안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학교에서 선생님하고 교수하고 이러면 서류 작업하고 누구한테 가서 부탁하고 뭐 이거 좀 도와주십시오.
음, 음,
이거 저희 과에 꼭 필요합니다. 이렇게 설득하고 하면 하는 방법은 알겠어서 할 수는 있는데 하는 그 과정이 힘드니까 집에 와가지고 쉬어야 돼요.
음.
그거 하고 나면. I know.
뮤지션들이 사람들이 봤을 때는 와 멋있다 하는 얘기 많이 해.
네, 네.
아직도 난 그 얘기 들어. 짜증나 죽겠어. 그냥 통장에 돈이 하나도 없는데 물론 행복과 통장하고 꼭 우리가 비교할 건 아니지만 이 나이에 통장에 돈이 없으면 내가 어차피 육십오 세까지 못 살 거라고.
<laughs> 저, 좋은 말이야.
병원도 못 갈 거니까. I have no money. 그치?
음,
그러니까 그런 얘기 들으면 다 내 탓이지만 여 하여튼 뮤지션이 하여튼 사람들이 봤을 때보다 어, 항상 이게 free하고 자유로운 life도 있지만 이 up and down 이거에 대해서 자기에 대해서 한번
그쵸. 제가 가지고 있는 선 같은 게 딱 있어서 그 선 전까지는 되게 그냥 묻어나다가 그 선이 딱 넘어가면 이렇게 심하게 상처를 딱 받고 그다음 굉장히 많이 신경 쓰고 그러니까 그 선이 근데 일관성이 없어요.
아, 어, 음.
<laughs> 그게 문제예요.
아, 그러니까 그게 뮤지션이네 바로.
네, 그러니까 어떨 때는 그냥 뭐 되게 이렇게 잘 그냥 잘 지내고 문제 없고 별로 상처도 안 받고 하다가 어떨 때는 굉장히 예민해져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오래 생각하고 신경 많이 쓰고 하는 그거 일관성이 없다는 점이 뮤지션스럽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고 그 다음에 제가 제 거에 대해 그러니까 이게 물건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제 심리적인 스스로의 영역이 딱 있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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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물건도 의미합니다.
이걸 예.
어, 뭐죠?
물건에도 그게 종류에 있어서
그러니까 제 boundary가 굉장히 강해요.
아,
제 boundary 네
컴퓨터를 공유할 수 없으시고요.
음.
컴퓨터를 같이 못 써요.
음, 와이프는
신랑이랑 싫어해요. 제, 네, 제가 싫어해요.
자기가 싫어하는 거지.
그러니까 저는 그게
어, 나는 이게 조금 의심스럽게 들려. 미안하지만. 어.
이런 건 아니에요.
I'm kidding.
아니,
I'm kidding. Calm down.
네, 예민해서 집에 가서 생각할 거예요.
이거는 it's a joke. It's a, it's a joke. 그래서 우선은 이게 진짜 재밌다.
네.
아, 지영이는 우선 boundary가 있어, 몇 개. 그거 중에서 하나가 Don't touch my computer가 있어.
네. 네. <laughs> 맞아요.
어. 아니, 왜냐면 나는 좀 이해해. 나는 내 컴퓨터 누가 와서 만지는 것도
음,
네, 너무 싫어요,
싫고 보는 것도 싫고.
그런 사람들
저는.
왜냐면
예.
있잖아요.
아, 우리 life가 좀 너무 많이 컴퓨터에 embedded 돼 있어갖고 뭐가 뭐 보는 게 나 문제가 아니고 뭐 잘못해서 뭐 잘못해서 어떻게 될까봐 너무 worry를 해.
음.
Very typical ADHD.
어, 저도 그래요. 저, 저, <laughs>
이게 very typical ADHD symptom
저는
저
이야.
에이디디,
ADHD.
어, 아, very typical ADHD symptom인데 항상 worry, worry, worry.
ADHD. 음.
혹시 이렇게 혹시 이렇게 해서 어, 그러면 어, 그 차라리 안 만지는 게 좋겠지.
음.
너무 trust가 없는 거야.
그리고 또 공교롭게 제가 만지면 뭐가 꼭 일어나요. 제가 어쩌다 한번 컴퓨터를 쓰면 뭐가 일어나요.
왜? 그래도 지금 이십 몇 년 같이 살았지.
네, 이십 년
어. 음. 이십 년 동안 컴퓨터 몇 번, 몇 번 만졌어?
여러 번 만졌죠.
알았어.
프린터가 하나라서
<laughs> 그 은찬이의 boundary는 은찬이가 얘기해도 되고, 아 은찬이가 어, 은찬이가 얘기해도 되고.
제가 못 들은 척 할 테니까 말씀하주셔도.
아니, boundary가 그렇게 강한 스타일은 아니고, 은창 씨는 차라리,
어. 내 말은 사실은 둘이 살면서 서로 boundary가 너무 세면은 그냥 집이 따로 이렇게 집이 갈라지겠지, 어느 정도.
네. 그니까요. 예.
저는 그냥
애는 여기 있고 집은 갈라지고 있으면서 서- 당연히 은찬이가 좀 soft하겠지. 그렇지만 boundary가 있을 거잖아.
네네, 그렇죠. 네.
뮤지션의 boundary.
저는 시간이 확보돼야 돼요. 저 혼자 있을 수 있는 시간이 있어야
네.
음.
되는데,
뮤지션들 대부분 alone 시간이 필요해. 나도 이유는 모르겠는데 그게 그냥 생각들을 그냥 collect하는 것 같아, 우리가. Processing time이 그러니까 우리 한 이백팔십육밖에 안 되는 것 같아.
<laughs>
조금 컴퓨터로 말하면. 근데 자기는 그 alone time이 중요한 게 그러니까
완전 중요해요, 은창 씨.
어, 저는 되게
예.
그게 어떤 시점에서 생기고 아, 그 alone time에서 어떤 생각들을 하고.
그러니까 이게 뭐 남자 여자 차이로도 많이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그 남자들은 멀티태스킹이 안 되고 여자들은 멀티태스킹이 잘 된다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음, 음, 그쵸.
그거를 이제 둘의 삶을 비교해 보면서 굉장히 많이 느끼는데, 저는 제가 제일 화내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전화할 때 옆에서 뭐라고 말 거는 거.
음,
이러면 저는 그 시점이 되면 전화 목소리도 못 듣고 여기서 물어보는 이 질문도 못 듣거든요. 그러면 이제 하나의 포커스하고 하나의 뭔가를 해야 되는데 계속 사소하게 옆에서 뭐 했어 뭐 했어 뭐 했어 하면서 이제 지나가면서 툭툭툭 얘기가 들어오면 그 그냥 그 시간 전체의 포커스 같은 것들이 다 무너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차라리 그냥 방 안에 들어가서 lock, lock myself 해가지고서는 한 시간, 두 시간을 보내면서 무언가를 생각하고 하는 거는 하나도 어렵지 않은데, 그 부부니까 한 집에서 한 공간에 지내면서 내가 뭔가를 하고 있을 때 옆에서 계속 무언가가 일어나고 있으면 너무 힘든 거죠.
그치. 음, 음, 오케이. 어, 음.
지영이가 왔다 갔다 하는 편이야, 집에서?
네.
나, 나는 미안한데 ADHD 같긴 해, 조금.
내가 에이디에이치디인 것 같아, 진짜.
지금 내가 몇 개 물어볼게. 지영이가, 지영이가 접시를 닦다가, 접시를 닦다, 접시 닦으러 갔어.
네. 네.
근데, 어, 뭐가 다른 게 흘려 있어.
네.
그럼 혹시 그거 접시 닦다가 그거 닦지?
닦아야 돼요. 네, 네.
내 접시 다 안 닦다가 다른 거 가지고 다 끝내지 않아?
네, 맞아요.
그 다음에 와서 접시 닦지?
네, 맞아요.
그리고 제가 옆에 있으면 혼잣말을 하거든요.
어, 이게,
그것도 증상이에요.
아,
혼잣말,
어느 거?
미치겠다.
혼잣말을 해요.
혼자 말을 한다고?
그러니까 뭐, 아, 이게 왜 떨어졌지? 라는 걸 생각만 할 수 있잖아. 근데 혼자 있을 때는 안 하는 것 같은데.
어, 어, 나도 그래.
맞네.
음, 그, 딱 아니야. 어떤 날 딱 오면, 그 이제 자기 방에 들어갈 거잖아. 그러니까 뭐, 그, 화, 화난 모습이 아니고 그냥 딱 알아.
네. 네, 네.
아, 오늘은, 오늘, 오늘 삼십 분이다.
아, 당연히 알죠. 네.
오늘 한 시간이다.
아니, 표정을 보면 이제 이 사람이 지금 어떤 모드구나 정도는 알 수 있어요.
근데 나는 궁금해. 가서 문 열고 싶지 마. 자기 사실.
네. 네.
에이디에이치디야.
나 에이디에이치디였어, 어떡해.
아니, 뭐, 몰라. ADHD 아닐 수도 있어. 아, 둘이, 아, 이거는 뭐 그 질문 중에서 하나인데, 같이 하면서 그런 날들이 있잖아. 이렇게 뭐 같이 클럽을 했든, 녹음을 했든, 이렇게 좀 못 쳤으면 그냥, 그러니까 좀 자기가 원하는 필이 안 나왔다.
네네네.
아니면 뭐가 있는데, 여기는 괜찮다고 하는 거야. 녹음 딱 했는데. 근데 지금 부부잖아, 자기네들은.
네.
이거를 어떻게 커뮤니케이션을 풀어가? 자기는 얘기해? 아니면 그냥, 아, 이 타이밍 얘기하면 안 나겠다고 얘기 안 해. 피아노 쳤는데, 아, 이건 조금, 자기가 봤을 땐 분명히 이게 조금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서는, 어, 너무 잘 쳤대. 음. 그럴 때는 그런 날들도 있어? 아니면 다 거의 비슷해?
많죠, 사실 음악 하다
아.
그게 이제 굳이 거기까지 문장으로 말하지 않아도
보니까.
음.
부부니까 서로 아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이 사람이 지금 내 연주가 마음에 안 드는구나.
음.
늘 마음에 안 드는 것 같지 않아, 이상한 것 같지 않아를 말하지 않아도 얼굴을 보면 안단 말이에요.
음.
이 사람이 만족했을 때의 표정이나 불만족인 게.
나는 지영이 그렇게 생각 안 하는 것 같아. 너무 그렇게 생각하는 거 아니야? 지영이 별로, <laughs> 지영이 지금 거의 막 no하려고 하고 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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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알았어.
그래서 아, 물론 또 이제 말씀도 많이 해주시죠.
어. <laughs>
지난주에 또 이제 올댓재즈에서 연주하고 돌아가는 길에 차에서 운전하고 있는데 연주 끝나고 이제 한 오 분 만에 이태원 벗어나기도
어. 어. 어.
아니, 무슨 얘기를 하려고 지금.
전에 그 제 연주 들어 들어보면 불편했어? 이러는 거예요. 그러면 아, 마음에 안 들었구나.
아. 그러니까 오히려 어?
뮤지션이기 때문에 서로의 영역이 있고 분명히 동의가 안 되는 부분이 있고 음악을 받아들이는 게 다르니까 터치를 안 하는 부분도 있어요.
음.
이게 설령 저 사람이 하는 부분 중에서 내가 좋아하는 뭐 나의, 나의 백 퍼센트 이상적인 소리가 아니거나 방향이 아니더라도 그걸 다 얘기하지는 않는데 그렇지만 다른 뮤지션들보다는 얘기를 할 수, 얘기를 하는 편이고, 그게 저 같으면 그런 얘기를 들어서 제가 도움이 되게 많이 됐다고 생각해요.
음. 얘기.
피아노 이상하다 이렇게 말하진 않았어요.
<laughs> 너는 이렇게, 아, 물론 존경하지.
전 늘 존경합니다. 네.
나를 존경하는 아티스트인데, 내 음반에서 같이 하고, 현대카드 고무실 같이 하는데, 나 얼마나 존경하겠어.
아, 그럼요. 그럼요.
그, 뭐라 그러지? 그래도 얘기할 때 어떤 식으로 이걸 얘기하는 거야? 순서가 어떻게 돼? 그냥, 그냥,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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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 밥 먹을 때 딱 분위기 잡고 얘기해야 되는 거야?
조심하면서 얘기하죠. 네.
아니면, 거- 왜냐면 지영이는 그냥 거의 기 끝나고 십 분 안 돼서 막 얘기했잖아, 너한테.
아, 그렇죠.
좀 ruthless 했어.
아,
ruthless라는 단어가 있어. ruthless. 근데 너는 그렇게 안 그럴 것 같아.
그래서 이제 저는 사실은 말하면서 되게 힘들었던 게 뭐냐면, 제가 말하는 거, 제가 원하는 음악의 사운드 이런 걸 막 설명을 하지만, 그거를 제 스스로는 그 소리를 못 내고 있는데, 타인에게는 음악이 이래야 된다, 저래야 된다, 이랬으면 좋겠다를 계속 얘기를 하고 있는 입장이 사실은 되게 싫었고, 그래서 시간이 가면 갈수록 얘기를 안 하고 싶어지기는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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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학교에서도 많이 가르치고 그런 입장이다 보니까 이제 커멘트를 많이 하고 누군가에 대해서 저지하거나 크리티컬한 발언을 되게 많이 하게 되는데, 이게 결국은 저한테 돌아오는 화살이라는 걸 너무 많이 느끼고, 그게 이제 학생들에게는 뭐 주변에게는 음악은 이렇게 연주해야 돼 얘기를 했는데, 저도 사람이고 부족한 연주자니까 연주하다 그게 안 되는 날이 늘 있잖아요.
음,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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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고 나면 이게 더 힘들어지는 거야. 아까 말한 것처럼 예민한 사람이 그 과거에 내가 누구한테 highly sensitive한
음. Highly sensitive, H S personality.
에이치에스. 이걸 만들었대, 영어 하나.
에이치에스, 에이치에스 symptom을 가진 사람으로서 과거에 내가 학생한테 너희들 이렇게 하면 안 돼 라고 했었던 그 안 좋은 방식으로 제가 연주를 하고 나면
에이치에스.
음,
그게 막 머릿속에서 도는 거예요.
오케이,
그런 게 너무 힘들고, 그러다 보면 나중에 관객 중에 학생이 한 명이 딱 앉아 있으면, 아, 내가 수업 시간에 쟤랑 지금 지난주 무슨 얘기를 했었지, 전공실기 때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얘기했었던 그 얘기들이 너무 많이 머릿속에서 돌아가면서 그거를 이제 prove 해줘야 될 것 같고, 얘기했었던 그대로 모범을 보여줘야 될 것 같고, 이런 것들이 다 어떻게 보면 unmusical한 거잖아요.
오케이.
그, 그 순간에 음악에 포커스되어 있는 상황이 아니고, 그 이전에 내가 했었던 말, 그 이전에 내가 했었던 티칭, 그 이전에 얘기했었던 거에 사로잡혀서 무언가 이 in the moment 하지 못하게 만드는 면이 많이 있어서 음악에 대한 그런 식의 코멘트는 이제 잘 안 하고 싶긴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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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케이. 아, 나는, 난 너무나 뷰티풀. 박수 치자. 이거는 거의 내가 봤을 때는 이거 갖고 한 thesis가 나올 수 있을 것 같아. 나는 진짜로 어, master thesis까지 나올 수, 석사 뭐라 그러냐?
테이스가
석사 논문.
학위 논문.
어, 내가 써먹어야지. 지영이는 그러면 거꾸로 이 비슷한 면에서 은창이한테 얘기할 거 그냥 바로, 바로 나오는 거구나, 대부분.
좀 답답한 것도 못 참고 하니까 이런 <laughs> 그런 그런 부분은 얘기를 좀 하는 편이었는데, 그게 모르겠어요.
음. <laughs> 어, 어.
자, 좋은 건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어요. 워낙 본인에 대해서 잘 알고 self criticize가 되게 심한 뮤지션이라 저분은 제가 얘기 안 해도 본인에 대해서 이미 충분히 많이 생각하고 있는 스타일.
음. 어떻게 보면 좀 그 인생이 좀 뭐 난 불쌍하긴 해. 왜냐면 아니 힘드니까 자기를 너무 criticize, criticize 하고 산다는 것은 자꾸만 이게 자꾸만 이게 책이 gold brick이 자꾸만 탁탁탁탁 하면서 쌓이고 그다음에 가서 쉬어야 되고 그러니까 좀 힘들긴 하지만 좀 더 편하게 살았으면 좋겠어.
맞아요. 근데 진짜로. 예, 예.
해주, 해주고 싶은 말 있어 그래서?
저는 아까 다 드린 말씀인데 진짜로 정말로 존경하고, 네, 네, 진짜로.
항상 계속 존경을 하자. 어, 야, 그거 진짜 좋다. Very simple하네 진짜. 너의 그 methodology가.
근데 이게
대부분 남자들이 여자한테 존경한다는 말 계속 하긴 해야 돼. 내가 잘 못하고 있지만 그, 그래야지 성공적으로 그 <laughs> marriage가 살고
맞아요.
그럼요.
어,
인생의 지혜가 저도 생긴 건데, 근데 이게 존경,
어. 혹시 자동차 보면서 이런 말을 계속 들은 건 아니지? 이 말 계속 해라.
아, 아닙니다.
알았어.
<laughs> 지금까지 이미 해온 것에 대해서 충분히 나는 가치를 인정을 하고 있고, 그게 안타깝게도 요즘 세상에는 재즈나 이런 것들이 이제 퍼블릭하게 많은 인기를 얻지 못하고 주목은 받지 못한다 하더라도 이것이 절대로 의미 없는 것이 아니고 정말 많은 가치를 담고 있는 것을 충분히 이미 이루었고, 그리고 그것을 앞으로도 계속 충분히 좋은 것, 충분히 가치 있는 걸 앞으로도 해나갈 것이라고 믿고 있는다, 믿고 있다라는 그, 그 신뢰를 확인해주고 싶은 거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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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왜냐하면 스스로가 환경에 의해서 그 믿음이 좀 흔들리는 것 같으니까.
응,
그러니까 주변에서 어, 이제는 우리가 재즈씬에서도 이렇게 막 밀려나는 것 같고 중년이 돼가지고 재즈는 재즈 자체가 이제 사람들의 관심에서 멀어지는 것 같고, 우리는 이러다가 학교 안에 갇혀서 학교에서 가르치는 선생님으로만 인생이 앞으로 딱 이렇게 패스가 인생이 이렇게 결정된 것 같고, 그런 두려움 같은 게 있을 때, 아쉬움이 있을 때 지금까지 해놓은 것이 충분히 가치 있고 그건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그리고 지금까지 해온 것만큼 앞으로 해나가면 그것만으로 굉장히 accomplished한 것이라는 것을 믿었으면 좋겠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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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와, 은창이 말 잘하는데 내가 은창이를 대단히 그냥 오래 알고 있었잖아.
말 잘하죠. 조용해요.
하고 클럽에서 몇 번 보고 녹음도 같이 하고 이때까지 얘를 십 년 알았으면 제일 많이 이야기 들은 것 같아.
네, 맞아요.
이때까지 얘기.
<laughs>
<laughs> 은창 얘기를 한, 한
밖에서 얘기 잘 안 하죠.
네.
솔직히 십 년 알았는데 한 이십 년어치 들은 것 같아. 지금 이야기는.
<laughs> 앞으로 십 년 동안 안 들으셔도 돼요.
<laughs> 아, 아, 오늘 진짜 다른 것보다 무엇보다 아, 이렇게 아름다운 부부를 만나게 된 것 같아요. 근데 마침 재즈 부부예요. 재즈 피아니스트, 재즈 베이시스트 최은창 씨하고 이지영 씨. 지금 바로 이어서 또 요리를 해야 되니까 좀 이따 요리하는 데서 뵐게요.
네.
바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시 우리가 돌아왔습니다. 그쵸? 우리가 돌아왔어요.
돌아왔습니다.
네.
우리가 그 오늘 그 첫 재즈 쿠킹, 그쵸?
음,
그 두 분하고 같이 함께 어, 지금 벌써 막 프라이팬 막 바글바글 하고 있고, 오늘의 요리는 뭘까?
네.
우리가 만들 거는 scrambled eggs. Scrambled eggs 사실은 우리가 호텔 가면 뭐 있잖아.
네, 네, 네.
사실 어렵지 않은데 그게 좀 안 예쁘게 나올 수가 있어. 안 맛있게.
음.
근데 우리 오늘 맛있게 만들려고. 자, 이거는 이제 올리브오일 좀 뿌려놓고 여기다가는 좀 mushroom을 구워 놓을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제 계란을 구울 거고, 빵은 조금 토스트 할 거고.
올리브오일.
아침 시작했어요. 이제 자기는 이제 우리 나가야 돼, 그치? 그러니까 우리 이제 빵을 그냥 올리브오일에다가 좀 낮은 히트 좀 구워 놓을게. 오케이? 맛있게 하게. 자, 그 시간에 아, 계란을 한 세 개 정도 두 사람 먹을 거면은 어, 스크램블 에그 만들기 위해서 원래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손을 멋있게.
한 손으로 하더라고요.
아, 나는 그거 안 돼. 난 빼고 버리고 끝났어. 그 다음에 빵 요 정도는 된 것 같아. 조금 구워놓고 빼놓고, 여기다가는 우리가 뭐 할 거냐? 여기다가 우리가 버터를 해갖고 버터 좀 넣어야지 맛있어. 오케이? 버터 넣어야지. 버터를 넣어서 내가 지금 얘기하면서 하고 있지만 사실은 이거가 맥시멈 타임 한 칠, 팔 분이면 좋을 것 같아요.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도 똑같이 솔트가 좀 들어가야 되고, 오케이? 너무 뜨거울 필요 없어. 오케이? 근데 한번 빼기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뭐 미디움 좀 전 해갖고 이렇게요. 자, important 한 거는 여기서 좀 잘 못 보이지만 이렇게 되고 있잖아 지금. 너무 뜨거워지면 안 돼. 그러니까 우리가 바로 이렇게 자꾸만 폴딩 해주는 거야. 그치? 이렇게 폴딩 해주면서 어, 이거, 이거는 계속 히트해 놓을 필요 없어. 왜냐면 너무 히트해 놓으면 그러니까 이게 다 계란이 맛이 없어지잖아. 이제 거의 다 된 것 같아. 오, 이제 거의 된 것 같고. 자, 둘이 이제 먹을 거야. 그래서 지금 한 뭐 한 토마토는 사실은 내가 구우려고 했는데 그때는 옛날에 구우려고 했는데 항상 이게 시간이 안 남더라고.
좀 먹어보려고 그랬는데.
올리브오일 좀 집어넣고 하고, 음, 뭐 후추가루도 좀 뭐 뿌려주고, 이제 여기다 놓을게. 플레이팅 타임.
아니라 그런가 보다.
네, 자, 이렇게 해서
그럴싸한데요.
괜찮을 것 같지?
네.
자, 예. 뭐 이렇게 하나 놔둬서 먹으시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자, 토마토도 있고, 우리 이제 egg omelette가 egg omelette 끝났습니다. 자, 어, 우리가 오믈렛 먹 아침 이거 한 얼마 걸렸어? 실제로 얘기 안 하고 했으면 한 십 분, 그쵸?
네, 십 분이면 돼요.
주주스 오믈렛. 여기에 보면은 잘 보면은 아, 뭐 오믈렛이 있었고, 그 다음에 여기 그 뭐 버섯이 속에 있고 토마토가 있고, 한번 드셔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칼은.
포크겠지.
네. 잘 먹을게요. 와, 버섯 맛있겠다. 먹방을 찍다니. <laughs>
자,
맛있어요.
맛있어요?
음.
음,
은창 씨의, 은창 씨가 그 진짜 음식에 까다로웠다 그래서 Tell me what do you think?
진짜 맛있어요. 근데 진짜 맛있어요.
음, 음. 말 안 하고 계속 먹을래요.
오케이.
이렇게 해 먹어야 되겠다.
그게 우리 포인트. 이주한 재즈 쿠킹에서 여러분들이 짧은 시간에 뭐를 만들 수 있는 거, 그것을 우리가 가르쳐 주려고 하니까.
버섯이랑 이렇게 먹으면 진짜 맛있는데요?
그치?
네.
버섯이니까 맛있지. 어, 오래 안 걸리고 중요한 거는 계란을 만들었을 때 음, 최대한 너무 음, over, 어, creamy하게 하려면은 우선 heat가 얕아야 돼.
Overcook 하지 않고 creamy하게. 음.
그리고 자, 가끔마다 이렇게 빼셔도 돼. 그럼 이거를 이제, 어, 우리 그 남편을 위해서 다음에 아침에 만들어주시면 너무 오래 안 걸리니까.
직접 만들어.
그쵸?
<laughs> 직접 만들어.
보통 안 일어나 계시기 때문에 그때는 <laughs> 제가 딸내미를 위해서 제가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